쌓이면은요, 비디오 가게에 가서 아저씨 이 칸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주세요. 그래가지고 그 봉투 한 4봉투 정도로 B급 무비 모아놓은 것만 들고 와요. 거기 보면 별의 별놈의 세계가 다 있어요. 정말 양아치들 나와가지고 이상한 짓 하는 영화들 있죠. 영화 이렇게 진행되다가 전개 이상하니까 감독이 주인공 탁 친 대로 죽였다가 죽여도 죽여도 스토리가 안 이어지니까 나중에 저기 영화 뒷부분에서 보면 물음표 나오고 영화 끝나. 감독도 지도 지금 스토리가 어떻게 된 건지를 모르는 거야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에로 영화 중에 저 설악산에 있는 어느 콘도 가서 영화를 찍었는데 그 똑같은 배우들하고 똑같은 스태프들이 영화를 동시에 4개를 찍는 거야, 그 자리에서. 그러니까 그 칠수 씨하고 여기서 만숙이하고 하고 있고 저쪽에서는 갑돌이하고 갑순이하고 하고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영화를 찍다가 지들도 헷갈린 거야. 그래가지고 칠수하고 만숙이하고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칠수랑 갑순이랑 하고 있어. 좀 이따 보면 배우는 같아. 근데 이름이 헷갈리고 복장도 헷갈린 거예요. 그래서 갑순이가 갑돌씨, 갑돌씨 이러면 안 돼요 그래야 되는데 막 거기다 대고 칠수씨 막 이러고 있고 <laughs> 얼마나 가관인데요. 뭐 이런 거. 근데 그 실수가 용납이 되는, 그리고 그 중국 영화인데 한국 중국 영화에서 자기들끼리 말도 안 되는 중국말 하면서 막 싸우고 있는데 그 화면 한 구석에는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라는 편말이 나오는 그 B급 영화의 세계를 보고 있으면, B도 아니죠. 그건 C죠, C. 그걸 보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해져요. 친구들이랑 나랑, 친구란 게 뭡니까? 내가 어떤 큰 실수, 인간적인 신뢰를 배신한 실수가 아니라면 내가 실수를 해도 그냥 웃어줄 수 있는 게 그게 친구고, 처음에 만나는 사람하고 어떤 비즈니스 자리 아니면은 뭐 살벌한 이렇게 피 튀겨야 되는 그런 자리에서는 실수하기 싫잖아요. 내 실수해도 그냥 봐줄 수 있는 친구랑 같이 있고, 그리고 영화에서 그 B무비가 저한테는 그런 친한 친구인 것은 영화에서 옆에 잔디밭에 들어가지 마시오가 나와도 그냥 <laughs> 히히히히 저거 봐라 이러고 웃을 수 있고, 그리고 자기만 봐달라고 이렇게 앙탈을 부리지도 않아요. A급 영화는 그렇잖아요. 나한테 몰입해라. 내 스토리에 중독돼라. 감동해라. 죽이지. 저는 B무비 같은 거는 동시에 두 편 정도를 같이 돌리거든요. 화면 두 개, 비디오도 두 대 동원해가지고 왼쪽 눈하고 오른쪽 <laughs> 눈이 딴 영화를 봐요. 정신병 아니냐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정신병이라고 해도 뭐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. 그래서 왼쪽 눈하고 오른쪽 눈이 다른 영화를 봐도 앙탈을 안 부립니다. 편안하죠. 그렇게 해서 비디오 수십 개를 한 3, 40분 걸쳐서, 그것도 fast forward 하면 안 돼요라는 식의 강요도 없습니다. 그냥 줄줄줄줄줄 돌리면서 가도 스토리가 다 이해가 돼. 어떤 영화는 처음에 5분 보고 뒤에 5분 봐도 중간 스토리는 안 봐도 돼. <laughs> 다 뻔이야, 뻔 스토리가. 너무 편안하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 그런 거를 몇 시간 보고 있으면은 그렇게 스트레스가 풀려요. 눈은 비록 빨개질지라도. 그리고 나서 다음 날은 약간 기분이 이상하긴 하죠. 왼쪽 눈하고 오른쪽 눈이 자꾸만 딴 물건을 보려고 하기 때문에 괴로운데 오늘 제가 무지하게 많이 떠든 날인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까지 30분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나서 계속 떠들었으니까 앞으로 30분은 또 노래만 나갈게요. 일단 라이브의 신보 Forever May Not Be Long Enough 그리고 Smashing Pumpkins의 The End is the Beginning is the End가 준비가 돼 있는데 그 전에 또 광고가 나가야 될 것 같네요. 고스트 스테이션이 계속 이어지기 위해서는 푸핫.